그날 비가 많이 왔었어요. 저도 안 그래도 조금 이제 긴장해가지고 달리고 있었는데 저한테 이렇게 역주행으로 다가오리라고는 진짜 상상도 못했고요. <laughs> 여기 바로 앞에까지 왔었어요. 진짜 바로 앞에까지. 트럭 아저씨가 저한테 와가지고 무슨 일이냐고, 이거 왜 그러냐고 저 차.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경찰에 한번 신고해서 확인을 해보니까 그 트럭이 이제 사각지대 때문에 치면서 빗길이었고 해서 이제 미끄러지면서 저한테 이제 다가왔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멀리서 공이 날아오더라고요. 이게 공이 어, 왜 날아오지라고 생각하는 찰나에 큰 개가 튀어나와서 많이 놀랬죠. 이게 어, 일단은 개는 무사한 것 같아요. 유유히간 지나가더라고요. 네, 후방 카메라를 보니까 그 견주도 같이 이제 따라 길을 건너더라고요. 전화 통화를 하고 있더라고요. 급정거를 하고 이렇게 쳐다보니까 손을 들고 미안하다고 하더라고요.
혹시 그 택시 빨간 등이 계속 깜빡거리는 거 그거 신고해야 되나요?
그게 택시 안에 위급한 상황이 벌어졌다는 그 신호라고 하더라고요. 인질은 내려주고 약간 그런 장면도 많이 봤어가지고 혹시나 남아있지 않을까 싶어서 끝까지 쫓아갔죠.
그리고 제가 내려서 말씀드릴까요?
네네, 그게 나을 것 같아요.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지금 확인했는데요.
네네네.
네, 아저씨가 그 잘못 누르신 것 같다고 고맙다고 그러시고 끄셨어요. 네네.
네, 경찰 쪽에서는 이제 저를 가해자로 보고 있고 보험사 쪽에서는 이제 그걸 토대로 제가 과실이 육십이고 상대방이 사십 퍼센트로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음.
이제 중앙선 침범을 했다는 것 때문에 가해자로 보는데 제가 가- 그 자리에 있지 않았으면 사고가 없었을 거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음. 중앙선 침범 사고는 부득이한 사유 없이 중앙선을 넘어 진행한 경우를 말하고, 이번 사고 같은 경우에는 불법 주정차된 차량 때문에 부득이하게 불가항력적으로 중앙선을 넘은 것이기 때문에 중앙선 침범 사고로 판단해서는 안 됩니다.